팬 여러분들, 오늘 우리의 가수 황영웅의 헌신적인 모습과 사랑하는 가족과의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스타 황영웅. 그는 매일매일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수로서의 업무를 최선을 다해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촬영장에서 열정을 쏟아붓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팬들은 그의 건강을 걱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만큼 그의 부모님도 그를 더 걱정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느 날 황영웅이 늦은 새벽에 퇴근하여 집에 들어오니 그의 소중한 어머니가 거실 소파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집안을 둘러볼 때 모든 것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그의 좋아하는 음식들로 가득 찬 식탁을 보았습니다. 황영웅의 어머니는 아들의 피곤함을 생각하며 하루 종일 청소하고 요리하는 것을 보며 그녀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많은 사랑이 가득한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황영웅의 새로운 리얼리티 예능 마이 리틀 히어로의 선공개가 팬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그의 집에서의 생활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그려진 영상에서는 황영웅의 평소 모습과 그의 어머니, 할머니와의 따뜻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황영웅이 좋아하는 음식인 오징어찌개를 함께 만드는 장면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럼 마이 리틀 히어로를 통해 우리의 황영웅이 어떤 일상을 보내는지 궁금하시죠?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이십오 분 케이비에스에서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 황영웅의 팬이라면 꼭 본방 사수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항상 감사드리며 저희 채널을 계속해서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